십오 장. 자로 문군자한데 자왈 수기 이경이니라. 왈 여사 이호이까 왈 수기 아니니라. 왈 여사 이이호이까 왈 수기 안 백성이니 수기 안 백성은 요순도 기유 병저신이라. 자, 이 문장은 저 이게 어디서 많이 인용되냐면은 시, 그 중국 사이트에 지크 딕셔너리 해가지고 중국 사전 인터넷 사이트에 여기 나오는데, 자로가 군자에 대해서 물었더니, 그러니까 선생님에게 군자, 선생님 군자가 뭡니까? 물어봤더니 군자라고 하는 것은 자, 수기경이라, 나를 닦아서, 그죠? 내 몸을 닦아서 나 잘난 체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상대방을 공경하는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죠. 공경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공자가 그 주역의 어디냐, 어, 곤괘, 곤괘 두 번째에서 직방대라고 설명하는데 경의직례하고 의방외라는 말이 있었죠. 어. 주역의 곤괘 보면은 직방대라 불순무불리라라고 하는 직방대라고 표현하면서 경의직례, 공경함으로써 그 안을 곧게 하고, 그 다음에 의방외라 그랬습니다. 의로서 이 바깥을 방장하게 한다. 방외라 표현하면서 경의 입이, 그죠? 경의가 바로 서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그죠? 덕이 외롭지 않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죠. 경의 입이 덕불고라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몸을 닦아서, 몸을 닦아서 나 잘난 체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그죠? 공경할 줄 아는 것이 되고, 그죠? 나보다 잘난 사람 공경, 잘난 사람이 아니라, 그죠? 이 덕 있는 사람을 공경할 줄 아는 것이 되고, 하늘을 공경하는 것이고, 이러거라 표현했더니 자로가 듣더니 더군다나 이 용감무쌍한 그 자로가 이렇게만 표현하면 에이 시시하다 이렇게 <laughs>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에이 선생님 이것뿐입니까? 물어보는 거죠. 여사 이의호이까 그랬더니 선생님 다시 친절하게 수기 아니니라, 네 몸을 닦아서 경하고, 경할 줄 알면은 아까 조금 전에도 표현했지만은 뭐예요? 호레즈 백성들을 그저 부리기 쉽다니까 내 몸을 닦아서 그 다음에 내가 위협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로서 대하니까 상대방들이 어떻게 돼요? 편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이뤄서 편안하게 하는 것이라. 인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인 밑에 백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인은 바로 누구예요? 관료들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윗사람으로서 그 관료된 아랫사람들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라 그랬더니 이것도 좀 시시했던가 봅니다. 에이 선생님 이것뿐입니까? 또 물어보죠. 여사 이호이까 그랬더니 말 수기 안 백성이니 내 몸을 닦아서, 그죠? 몸을 닦아서 결국은 이렇게 해서 자리가 점점 올라가다 보면 뭐예요? 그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죠. 군주가 되기도 하면은 자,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니. 그런데 수기안 백성은 내 몸을 닦아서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것은 그 요순임금도 그 오히려 병대히 여기셨느니라 그랬습니다. 무슨 소리냐? 내 몸을, 내 덕을, 그래서 수기라고 하는 것은 결국 수덕이죠. 덕을 잘 닦아서 그래서 덕치하는 거죠. 덕으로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건데, 그런데 그래서 백성들을 다스려 백성들을 편안히 하는 것인데, 그런데 그래도 내 덕이 못 미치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늘진 곳. 그래서 그늘진 곳에 혹시라도 나의 은택을 받지 못하는 백성들이 있지 아니할까 하면서 그것을 병대히 여겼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것을 자, 우리가 안백성이라라고 하는 건 저 옹야편에 나왔던 말인데요. 이미 한번 이 나왔던 내용이죠. 저 백칠십구 쪽에 그 옆 페이지에 제일 아랫줄에 보면 박시재중이라라는 말 나왔죠. 널리 베풀고 그래서 무리들을 두루 구제한다. 그런데 널리 베풀어서 백성들을 두루두루 구제해야 되는데, 아, 내가 뭐예요? 병박시. 그렇게 박시하지 못할까봐 두루두루 널리, 그죠? 박시재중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할까봐 늘 병대히 여겼다, 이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통치행위라라고 위에서 얘기하면은 밑으로 내려갈수록 내려갈수록 엉뚱하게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순임금 같은 경우에 항상 여론을 자 어디에 나무꾼한테도 물어보고 저 그죠? 매우 후미진 곳까지의 까지를 가서 늘 그 여론 청취하는데 소홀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몸을 닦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위기지학이 되는 거죠. 결국 위기지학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그것이 바로 위정이 되고 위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준 내용입니다. 그 다음 자공한테 왜 이런 표현했을까요? 덤벙덤벙 대니까 기본적으로 네 몸부터 닦아라, 그죠? 숙이 수덕하라 라고 하는 것을 자꾸 강조를 해주는 겁니다. 안 그러면 자꾸 이제 좀 무모하게 나가니까 이런 표현을 하셨고.